어떤 결과를 초래할지. 올려줬습니다. 길게 헤더! 그대로 들어갑니다. 중앙대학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. 스코어 일 대 영. 후반전 십육 분 만에 결국에는 중앙대학교가 득점을 기록했습니다. 많았던 코너킥 찬스, 이 코너킥 찬스 중에 단 한 개를 살려냈습니다. 후반전에 많은 코너킥 찬스가 있었고 이 오른쪽에서의 코너킥 찬스를 그대로 헤더로 연결하면서 골문을 뚫어냈습니다. 단단했던 광운대학교의 이 골문, 뚫리지 않을 것 같았던 이 골문을 머리로 멋지게 뚫어냈었던 건 중앙대학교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점차 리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 정말 중앙대학교가 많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찬스가 나올 수 있었겠죠. 자, 그대로 헤더, 와, 헤더하고 넘어졌었거든요. 근데 정말 몸을 던진 멋진 헤더를 보여줬습니다. 나영우 선수의 득점입니다. 정말 이 나영우